고대역폭 메모리 HBM의 약진이 SK하이닉스를 완전히 뒤바꿔 놓고 있습니다. 올해 1분기 SK하이닉스가 기록한 엄청난 실적 뒤에는 출하량은 14%에 불과하지만 이익의 절반 이상을 책임진 HBM이 있었습니다. 삼성전자를 제치고 33년 만에 D램 시장 1위에 올라선 배경에도 바로 이 HBM이 있습니다. 2025년 1분기 SK하이닉스의 D램 영업이익 중 무려 54%, 매출의 44%가 HBM에서 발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글로벌 시장조사업체 카운터포인트 리서치에 따르면 전체 D램 출하 중 HBM의 비중은 14%에 불과했지만 수익성과 수요에서 압도적인 존재감을 드러냈습니다. 올해 1분기 SK하이닉스의 전체 매출은 약 17조 6천억 원, 이 가운데 D램 매출만 14조 1천억 원에 달하며 HBM만으로는 6조 2천억 원의 규모의 매출을 올린 셈입니다. D램 사업의 높은 이익 기여도를 고려하면 영업이익 7조 4천억 원 중에서 최소 3조 원 이상이 HBM에서 나왔다는 분석입니다. SK하이닉스는 이 같은 흐름을 기반으로 HBM 매출을 전년 대비 2배 성장시키겠다는 계획입니다. 올해 2분기부터는 현재 시장 주력인 HBM3E 제품의 절반 이상을 고수익 12단 제품으로 채울 예정인데요. 이 12단 제품은 8단보다 50%에서 60% 비싸고 AI 반도체 수요 증가에 따라 수요도 폭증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성능 메모리 수요에 힘입어 SK하이닉스는 올해 1분기 33년 만에 삼성전자를 제치고 D램 시장 점유율 1위를 기록을 했습니다. 카운터포인트에 따르면 SK하이닉스는 점유율 36%, 삼성은 34%, 마이크론은 25%를 차지했습니다. SK하이닉스가 AI 시대 메모리 주도권을 완전히 잡고 있는 가운데 HBM이 핵심 성장 엔진이자 글로벌 경쟁력을 견인하고 있습니다.